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양이 상처 부위를 소독하는 방법을 <laughs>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가 고양이 소독용품을 보관하는 곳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소독 탈지면, 그냥 일반 탈지면, 거즈, 솜, 탄력 붕대, 집게랑 가위, 밧대에 담겨져 있고요. 긴 면봉 이런 것들도 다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눈 감고 자고 있네요. 여기에 이렇게 실밥 부분이 있어요. 드레싱을 해보겠습니다. 따가워합니다. 보안 부분이 지금 염증이 심하거든요. 이런 데는 여러 번 닦아줘요. 닦아주고 그 다음 마른 걸로 톡톡톡톡 두드려줍니다. 고름이 심하게 나올 경우 소독약이 너무 많이 발렸을 때도 솜이 닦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 아프니까 화가 잔뜩 나서 예민해졌어요. 저는 다 꼭 이거를 발라요. 마데카솔을 뿌립니다. 이건 분말 마데카솔이기 때문에 진물이 나오는 상처에 효과가 좋습니다. 이렇게 뿌린 다음에 면봉으로 살짝 퍼트려 줄게요. 콕콕콕콕콕. 싫다고 난리네요. 엄청 난리예요. 다리 부분만 탄력 붕대로 감싸줄게요. 거즈를 들고 왔습니다. 를 상처 부위에 맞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덮어주고 압박 붕대로 감싸줍니다. 오늘따라 얘가 더 많이 무는 것 같아요. 아우, 아파 죽겠어. 꼭 해야 되는 거니까는 물려도 해야지. 나 진짜 아프다고. 이렇게 감싸주고요. 미리 뜯어놓은 종이 테이프로 감싸줍니다. 근데 종이 테이프를 너무 많이 쓰시면 안 돼요. 제거할 때 힘들거든요. 저는 테이프를 길게 두 개만 뜯어서 이렇게 붙였습니다. 기저귀 한번 해볼까요? 기저귀 채우기가 이렇게나 힘들답니다. 진짜 이거 한번 하고 나면 <laughs> 진이 빠져가지고 생쇼를 합니다, 진짜. 이게 고양이 몸이 또 이렇게 유연하잖아요. 그래서 이건 정리해줍니다. 다 했습니다. 정말 <laughs> 오늘 난이도가 왜 이렇게 높았지? 저기 봐. 응? 너도 고생했어. 고생했다, Hangkang아. 우리 둘 다 행복을 찾아서 얼른 낫자. 그날이 오기를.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안녕. 뭘 그렇게 먹었어? 뭘 먹었어?